네, 안녕하세요. 아, 여기는 한라산 등산로 중에 영실 탐방로 입구입니다. 어, 한라산 등반을 하려고 온 건 아니고 영실, 영실이라고 적혀 있길래 따라서 와봤더니 어, 이렇게 마지막 주차장 고지가 있네요. 여기, 여기가 제가 어, 고도계로 한번 측정을 해봤더니 딱 천사 미터, 천 미터 고지네요. 잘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한라산 소개가 있고 이쪽이 등산로입니다. 실제 등산로, 등산로가 있고요. 딱히 뭐 매표소, 주차장 매표소를 제외하고는 어, 딱히 있는 건 없네요. 혹시 이쪽 성악판길 말고 영산길로 오시는 분들은 이쪽으로 오시, 영실로 오시는 분들은 여기서 올라가시면 되고, 저희 보니까 영실 보이시죠? 영실이라고 저기 버스 주차장까지 있으니까, 버스 탑승하는 곳이 있으니까 버스를 타고 오셔서 여기서 올라갔다가 내려오시면 되는 것 같아요. 그럼 또 소개는 마치겠습니다. 안녕.